오늘은 산행을 버섯을 보러 갑니다. 저번 주 금요일날 보고 온 저 느타리 버섯 얼마나 컸는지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육 일 정도 지났으니까 많이 컸을 거라고 봅니다. 가봐야지. 오늘도 오늘도 구경만 하고 힐링만 하고 내려오겠습니다. 아, 저기 칡나무인데 느타리는 붙지는 아직 안 붙진 않았네요. 어, 이렇게 두꺼워요, 칡 느타리가. 칡, 칡나무. 아, 여기는 느타리가 안 붙었네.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에 느타리가 보이기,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, 쪽에서 보고 온 것 같은데, 아, 여기네. 찾았다. 아, 이건 다 먹어보고 없네. 이야, 참 멋있다, 멋있어. 기가 막히네. 이야, 이쪽도. 오, 하하, 여기 떨어졌네. 또 이쪽은 다 먹었구만. 또 씨, 민달팽이가, 이 새끼가. 아, 근데 아직 적네. 아, 아직은 좀 적어요. 참 좋다, 느타리. 칡 느타리. 아, 아름답네. 한 며칠 있다 더 와야 되겠어요. 일단 또 구경만 하고. 육 일째 많이 컸습니다. 뭐 벌레도 나오네, 이 자식들. 좋습니다. 참 좋네. 아름, 아름답다, 아름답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그냥 갈라 그랬었는데 요즘 일주일 내내 비가 안 와서 생수를 좀 부어주고 가야 되겠어요. 그러면은 빨리 클 것 같아서 물 좀 주고, 다음에 오면 버섯에도 물을 주고 많이 크라고. 내가 먹으려고 갖고 오면 물인데 잘 커라. 요즘 비도 안 오고 잘 커. 바이. 이제 하산을 해야 됩니다. 너무 어두워져서, 아, 너무 어두워졌어요. 숲속이라서 너무 어두워져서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잡버섯 잘 보이지도 않네요. 어두워. 조심히 하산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